자, 백칠십팔 번이야. 어느 마을에서 닭을 키우는 가구는 총 백오십 가구, 토끼를 키우는 가구는 총 몇 가구래? 백십삼 가구래. 맞지? 닭 또는 이제 닭 또는이야. 토끼를 키우는 가구는 이백이십 가구일 때 닭과 토끼를 모두 키우는 가구의 수지. 자, 일단 너네가 글을 읽으면서 정리를 한번 해봐야 돼. 자, 그리고 이런 거 할 때는 한글로 읽는 게 그대로 적는 게 편해. 자, N에 닭을 키우는 가구는 총 몇 가지래? 백오십 가구고, 맞지? N에 토끼를 키우는 가구는 총 몇 가지래? 백십삼 가구래. 자, 근데 중요한 건 닭 또는이야. 또는이랑 뭐랑 대응된다 했어? 기억나? 또는이랑 뭐, 뭐랑 대응이 돼? 합집합이랑 대응이 된다고. 즉, N에 닭 또는 토끼를 키우는 가구는 닭 합집합 토끼의 전체 집합의 개수라고. 이게 총 몇 가구래? 이백이십 가구지. 그럼 우리가 주어진 세 정보를 알고 있으니까 뭐 정리를 해봐야 될 거 아니야? N의 닭 합집합의 토끼를 키우는 총 가지수는 N의 닭에다가 더하기 N의 토끼에다가 차 빼기에 N의 닭 교집합 토끼겠지. 자, 토끼랑 닭을 합쳐서 총 이백이십 가구가 키우는데 그 중에 닭을 키우는 가구는 백오십 가구, 토끼를 키우는 가구는 백십삼 가구라고. 그러면 닭과 토끼를 뭐 교집합, 교집합이라는 게 뭐야? 닭도 키우면서 토끼도 키우는 거지. 그럼 둘 다 키우는 거지 실제로는. 자, 그래서 뭐 물어보는 게 닭과 토끼를 모두 키운다라고 하는 건 뭐 여기 물어보는 얘를 물어보는 거야. 됐어? 자, 이 계산하면 얼마가 돼? 삼이고 육이고 이백육십삼이네. 맞지? 이백육십삼이 이백이십이니까 빼버리면은 사십삼이 되겠네. 맞지? 사십삼이라고 하는 게 n의 닭 교집합 토끼라면은 해석은 어떻게 돼? 닭과, 맞지? 교집합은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닭도 키우면서 동시에 뭐 토끼도 키우는, 닭과 토끼를 뭐 함께 키우는, 모두 모두 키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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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구, 가구는 총 뭐 사십삼 가구라고. 됐나? 따라서 뭐 모두 키우는 가구는 사십삼. 따라서 답은 사십삼. 됐지? 끝.